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병완TV의 김병완입니다. 저는 책바보죠. 책바보. 책이 좋아서 회사도 그만두고 회사도 때려치고 대기업 삼성전자도 휴대폰 연구원도 때려치고 도서관에서 책만 읽는 것이 가장 행복했던 책바보였고요. 아예 회사 출근을 안 하고 도서관에 출근을 했던 책바보, 그리고 지금은 독서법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독서법 연구원 김병완 작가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10초 만에 속독하기. 여러분, 속독, 10초 만에 속독하기. 여러분, 책을 빨리 읽는 거 과연 좋을까요? 책을 빨리 읽는 거. 왜 책을 빨리 읽어야 하나요? 좋은 고전이나 좋은 소설책이나 감정을 다루고 있는, 감정을 전달하는, 공감을 일으키는 그런 책들은 느리게 천천히 읽으시면 좋아요. 한 권 한 권 음미하면서 천천히 읽으셔도 좋습니다. 독서에 정답은 없습니다. 독서법 연구를 10년 동안 해보니까 지금도 계속 독서법을 연구하고 있어서 독서법 연구원이라고 저는 제 자신을 생각하고 있는데, 자, 정답은 없어요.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현실적으로 생각해서 형이상학적인 독서도 좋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서 정말 이 세상이 바쁘게 돌아가잖아. 이 세상이 정말 바쁘게. 앨런 머스크처럼, 빌 게이츠처럼, 스티브 잡스처럼 이 세상이 정말 빨리 돌아가고 있는데 더 많은 일을 하고 더 큰 일을 하고 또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마음껏 하기 위해서 많은 정보, 지식, 경험 이걸 가진 사람이 되면 훨씬 더 인생을 더 행복하게, 더 의미 있게, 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더 많이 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도서관에서 많은 지식과 정보, 경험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너무나 좋겠죠. 바로 이런 이유에서 많은 분들이 속독을 원하셨던 거예요. 세계 최고 부자 빌 게이츠도 역시 정말 원했던 기술이 책을 빨리 읽는 기술. 책을 빨리 읽으면, 속독을 하게 되면 정보 처리 능력이 굉장히 월등하게 향상이 되고요. 시간 부족. 시간이 없어서 참 읽고 싶은 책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어제도 제가 서점에 갔다 왔는데 읽고 싶은 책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리고요, 속독을 할 수 있으면 공부나 업무 효율이 상당히 좋아지고요. 또 독서량이 많으면 좀 더 삶이 풍요로워져요. 돈이 많으면 삶이 풍요로워지죠. 그것처럼 내면의 의식도 독서량이 많아질수록 독서를 한 권밖에 안 한 사람보다는 5,000권 한 사람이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책바보, 독서법 연구원, 지금 또 독서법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독서법 학생, 김병완 작가, 독서법 연구원 김병완 작가가 밝히는 10초 만에 속독하기의 속독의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속독이라고 했어요. 막 10배, 20배 빨리 향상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딱 2배 아니면 딱 3배, 딱 2배나 딱 3배면 좋다고 봐요. 왜냐하면요, 2배만 빨리 읽을 수 있어도 우리가 만약에 3년 동안 3,000권 읽는 사람은 3년 동안 6,000권을 읽은 사람이 돼요. 딱 3배만 빨리 읽어도 3년 동안 3,000권을 읽는 사람이 3년 동안 9,000권을 읽게 돼요. 와우, 대단하죠. 만약에 지금 여러분들 독서 속도로 평생 만약에 50년 정도를 책을 본다고 했을 때 50년 동안 뭐 많이 읽었다고 생각해서 5,000권을 읽었다고 해보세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지금 자신의 독서 속도, 독서력보다 3배만 빨라지면 5,000권이 아니라 15,000권을 독파한 사람이 되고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지식과 정보와 간접 경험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분명히 인생이 훨씬 더 다른 인생을 살 수 있고 더 큰 다른 일을 하실 수 있고 지금 하고 계신 일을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는 거죠. 공부도 훨씬 더 잘할 수 있고 직장에서도 훨씬 더 업무를 잘 해낼 수 있고요. 남는 시간 운동도 하고 영화도 보고 남는 시간 취미생활을 마구마구 즐기셔도 됩니다. 책을 빨리 읽을 수 있다면 시간 전략, 에너지 전략, 인생을 더 많이 전략할 수 있고 무엇을 해도 더 잘할 수 있고 무엇을 해도 자신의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자, 책바보 독서법 연구원 김병완 작가가 제시하는 10초 만에 속독하기. 10초 만에 속독하는 법은 사실 세상에는 공짜가 없죠. 공짜가. 그래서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10초라는 시간 동안 가성비가 가장 높은 속독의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자신의 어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 만큼 얻게 되는 건 맞죠. 그래서 속독을 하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속독을 배우시면 되지만 저는 1시간에 한 권 정도가 가장 그렇게 느리지 않는 속도라고 생각하고요. 1시간에 한 권 퀀텀 독서법 책을 읽어보시면 되고, 독학을 하셨는데 너무 힘드신 분들, 아니면 더 빨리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퀀텀 독서법 수업에 참여하시면 3주 만에 독서력을 3배 향상은 반드시 됩니다. 자, 독서법 연구원 김병완 작가가 제시하는 10초 만에 속독하는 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 손가락, 여러분 책을 읽으실 때, 자, 손가락으로요 빨리, 절대 되돌아가지 마시고 손가락으로 책을 읽는다고 생각하시고 손가락으로 빨리 빨리 읽으세요. 그래서 한 번에 읽고 이해해야 한다는 자세 생각으로 절대 읽다가 이해 안 된다고 돌아가지 마시고, 왜냐하면 자꾸 돌아가면 습관이 돼서 계속 돌아가요. 그러니까 한 번, 몇 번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나오지만 그냥 돌아갈 수 없다 라고 생각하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집중을 하게 되고 또 이해를 하게 돼요. 그래서 자, 손가락으로 여러분 책을 빨리 읽으세요. 그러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왜? 우리 눈의 어떤 주시점은 이게 너무나 많이 분산이 되기 때문에 손가락을 이용했을 때 우리의 눈의 주시점, 그래서 훨씬 더 덜 피곤하고요, 훨씬 더 속도가 빨라져요. 그래서 효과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 이 10초 만에 속독하기의 이 팁은 효과는 반드시 있는데 한 가지 맹점은 뭐냐면 그냥 눈으로 그냥 지금까지 읽고 이해하는 지금까지의 독서의 스킬에 조금 더 빨리 해주는 어떤 차원이란 거죠. 눈으로 읽고 이해하는 기존의 독서 스킬, 우리의 독서법하고 독서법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퀀텀 독서법은 사실 눈으로 읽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뇌로, 다이렉트로 뇌로 읽고 이해하는, 눈으로 읽는 게 아니라 뇌로 읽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약간 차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자, 지금까지 책바보 독서법 연구원, 아직도 독서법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는 김병완 작가의 퀀텀 독서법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독서법 연구원, 독서법 학생 김병완 작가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